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고객 여러분들께 저희가 소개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1000만원대 대형 패밀리 세단 중에서 연비 걱정 없이 정말 편하게 타실 수 있는 LPI 준대형 세단을 한번 준비했고요. 이 차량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6만 킬로대밖에 안 탔기 때문에 오늘 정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의 그랜저ig 3.0 LPI 모던 베이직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정말 1000만원대 저렴한 금액에 나왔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먼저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8년 4월에 등록된 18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64,000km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730만원, 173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이 준대형 세단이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앞쪽에 틴팅 컨디션부터 한번 보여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범퍼 쪽으로 도장 컨디션 한번 보고 있는데 잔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이 크롬형 재질 또한 그릴 어디 하나 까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 있는 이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출고 때 모습 그대로 완벽한 투명도를 자랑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이시는 이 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쭉 사선으로 비춰봤을 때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하고 완벽한 도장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따로 굴곡이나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 모습 정말 깔끔합니다. 가장자리에 있는 주차 스크래치 자잘한 것들을 제외하고는 완벽히 깔끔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휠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면 뒤쪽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어디 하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뒤쪽에 타이어 tread도 7, 80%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틴팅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뒤쪽도 굉장히 농도 짙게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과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범퍼 쪽 도장 컨디션 확인해봐도 따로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일자형으로 쭉 이어져 있는 이 리어 램프 또한 굉장히 완벽한 투명도 갖고 있는 모습이고요. 좀 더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그랜저 엠블럼 위쪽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트렁크 개방했는데 좌우측으로 공간이 꽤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좌우측에 따로 오염도 확인해 봤을 때 오염되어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쭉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정말 문콕으로 인한 굴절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스크래치 전혀 확인해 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도 휠 컨디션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정말 반대쪽과 동일하게 완벽하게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ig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ig 차량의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연식이 좋은 차량답게 이 가죽 시트 어디 하나 해진 곳 없이 잔주름 하나 없이 완벽하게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옵션으로 한번 설명드리면요. 이 시트 아래쪽을 한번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기능 추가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바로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 바로 해봤고요. 바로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네, 당연하게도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걸려주면서 이렇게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굉장히 엔진 컨디션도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전면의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그 뒤쪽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면 센터 fascia 부분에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터치했을 때 터치 감도라든지 GPS까지 깔끔하게 잘 잡혀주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핸들 조향했을 때 핸들과 연동이 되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우측으로 한번 봐주시면 대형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굉장히 영롱한 모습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3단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driving mode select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카메라 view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핸들 쪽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면요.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컨디션 어디 하나 해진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연식의 차량답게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한번 봐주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좌측편으로 봐주시면 미디어 컨트롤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앞쪽에 트립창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요. 실주행거리로 64,806km, 64,806km 주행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계기판에 떠있는 경고등 하나 없이 완벽하게 깔끔한 트립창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ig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만나봤는데요. 이제 2열로 이동해서 2열 공간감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ig 차량 2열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대형 세단답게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남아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2열 시트는 말 그대로 정말 사용감이 없다라고 느껴질 만큼 완벽하게 깔끔한 컨디션까지 유지 중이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 한번 확인해 주시면 어디 하나 오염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ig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만나봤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ig LPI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드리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V6 엔진답게 굉장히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그랜저ig 3.0 LPI 모던 베이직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8년 4월에 등록된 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64,000km, 64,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이 키로수 짧은 현대 그랜저ig 차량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730만원, 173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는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